냥코대전쟁 삼성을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찍찍랜드예요. 삼성. 여기는 이제 성부 전략이 있죠. 성부 전략. 성부 전략이 뭐냐면은 먼저 야옹컴 이걸 넣어야 됩니다. 초기 소지금 대. 자, 얘를 이제 넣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은 그게 필요해요. 저기 섬. 자, 슈퍼레어에서 광란. 얘 좀 이동 속도가 좀 빠르니까 그 섬을 넣어야 됩니다. 섬. 고양이 섬. 그리고 냥코 특급도 하나 넣고, 요렇게 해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갈 때, 근데 이제 좀 뽑는 순서가 있어요. 처음에 광기린 뽑고, 다음에 냥코 특급 뽑고, 그 다음에 광기린 섬, 광기린 섬, 광기린 섬, 이렇게 뽑으면 클리어가 돼요. 자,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자마자 광기린 먼저 나가야 됩니다. 광기린. 이게 2성까지는 성부 됐는데, 아, 삼성도 됐으면 좋겠다. 자, 순서대로. 자, 2성까지는 선부 됐어요. 자, 되나요? 되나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힘. 자, 될 것 같죠? 아, 됐습니다. 삼성도 되네. 됩니다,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